안녕하십니까. 저는 재단법인 아름지기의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장영석이라고 합니다. 네, 입구에서 오시는 분들 이렇게 기다리다가 뵈니까 작년, 재작년에 뵀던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 무척 반갑습니다. 아름지기 heritagetomorrow 프로젝트 세 번째 공모전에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또 그리고 오늘 시간 내셔서 발걸음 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쁘신 와중에도 참여해주신 여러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먼저 오늘 자리해주신 내빈분들 소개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 발표 그리고 이번 공모전에 올해 심사위원장을 맡아주신 이로재 대표 승효상 선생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올해 초청 critic을 맡아주신 서울디자인재단 이사장님 안상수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강연 발표를 맡아주신 경기대학교 건축대학원 안창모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패널 토론의 좌장을 맡아주신 서울대학교 건축학과 전봉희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패널 토론자로 서울대학교 건축학과 김광현 교수님과 경희대학교 건축학과 김찬중 교수님 자리하시기로 하셨는데요. 지금 약간 차가 막히셔서 늦으신다고요. 먼저 진행을 하고 있겠습니다. 이따가 잠시 후에 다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오늘 패널 토론자로 디아 아키텍처의 정연아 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저희 heritagetomorrow 프로젝트는 전통 건축의 정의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 시대의 한옥이 어떤 가능성을 갖고 있는가에 대해, 또 그에 따른 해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양한 질문을 던지고 그 해법을 모색하는 자리로 기획이 되었습니다. 지난 두 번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 시대의 한옥은 무엇인가에 대해 건축 또 삶의 관점에서 진지한 고민을 하였고, 좌담회 또 여러 차례 seminar 등을 거치면서 다양하고 참신한 아이디어들을 생산해낼 수 있었습니다. 아름지기는 올해부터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결과물들이 실제 대상지에 적용될 수 있도록 해서 보다 실천적인 건축 문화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건축가 여러분들의 참신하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들이 구현될 수 있는 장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 아름지기는 물론이고 올해 심사위원장을 맡아주신 승효상 선생님께서 특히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순서는 먼저 승효상 선생님께서 올해 공모전 주제에 대한 발표를 해주시고, 이어서 안창모 교수님께서 대상지의 역사, 또 도시조직의 변화에 대해서 강연 발표를 진행하시겠습니다. 이후 10분간 휴식을 갖고 패널 토론 및 질의응답 시간으로 오늘의 seminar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승효상 선생님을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